평생 주님 앞에 찬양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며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갑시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아멘. 나의 영혼에게 찬양하라는 이 찬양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내 영혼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특히 수요 찬양 예배를 준비하면서 하늘나라의 그 모습을 생각할 때 참으로 거룩 거룩하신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고 어린 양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천군 천사와 완전케 된 그 성도님들의 찬양에 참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끔 오늘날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아멘. Oh my goodness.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모두 살더라. 그 백성들의 엄청난 죄 가운데에 하나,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더 엄청난 긍휼을 보게 됩니다. 어떤 죄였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 모세를 원망하는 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렇게 살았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물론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갈 수 있는 길을 계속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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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렇게 될 거라고. 그런데 이들의 마음이 <laughs> 아직도 애굽을 생각하는 것이에요. 애굽을 제대로 기억하는 사람들도 거의 없을 텐데, 하여튼 애들을, 애, 애들, 애굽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들먹거리, 애굽을 들먹거리면서 하나님 앞에 또 불평하고 있습니다. 좀 우리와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간증을 들었는데요. 내가 옛날에 예수님을 몰랐을 때는 죄, 죄, 죄 세상에서 살고 있었다는 I was so cool. 내가 진짜 멋있었다고 그렇게, 그렇게 간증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믿고 나서 별 볼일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제가 그거를 들었을 때, 그러면 다시 돌아가지. <laughs> 왜 하필이면 예수님을 믿은 겁니까? 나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Anyway, 이들은 과거를 생각하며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그 사십 년 동안 주님께서 계속 함께 하시며 필요한 것을 다 주셨는데 그 중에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만나입니다. 여기에서 뭐라고 합니까? 먹을 것이 없대요. 바로 다음 말하는, 말하는 말이 먹을 것은 진짜 지긋지긋지긋하게 우리는 이 하찮은 것을 우리 영혼이 싫어한다. 아, 쳐다보기도 싫다. 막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만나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 내용을 보면은 그 만나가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이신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은 그 큰 그림을 그려볼 때 얼마나 더 끔찍한 죄를 이들이 주님 앞에 짓고 있는 것입니까? 다 죽어도 쌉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뱀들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또 우리에게 아주 좋은 교훈을 주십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모세에게 나아갔더니, 그리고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방법은 놋뱀을 어떻게 하라고요? 장대 위에 달으라고. 막대기 위에 놋뱀을 달아라. 놋뱀은 무엇입니까? 붉은 뱀입니다. 붉은 뱀은 무엇입니까? 죽은 뱀입니다. 그 죄를 상징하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뱀이 무엇을 상징하는 건지 알았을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내용을 잘 알고 있을 텐데, 그렇죠? 거기에서 뱀의 모습이 나왔고, 뱀이 죄를 상징한다는 것을 알았고, 자기들의 죄를 상징한다는 것을 알았고, 그 죄가 그 장대 위에 죽임을 당한 것을 바라보기만 한다면은 살게 될 것이라고. 그리고 그렇게 바라본 사람마다 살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아니, 우리, 우리의 죄를 대신, 우리 대신하여 되어 주셔서 그 죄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매달리신 우리 주님의 모습, 그 장대, 그 십자가 위에 우리의 죄를 죽이시는 우리 주님의 승리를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제가 매번 이렇게 한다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런 이런 그림들을 가지고 이렇게 십자가를 보는 것은 이것은 과연 맞는 것일까? 아직도 의심하시는 분이 한 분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Let me remind you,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석하라고 하셨고 예수님도 그렇게 해석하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해석하시는데 십사 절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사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대로 나와 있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냥 순간적으로 뱀에 물린 거에서 낫고 그 다음에 죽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이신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기만 한다면. 일단 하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하여 지긋지긋하다고 하지 맙시다. 아무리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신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성경 말씀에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아무리 우리가 보기 힘들은다고 그래도 지긋지긋하게 여기지 맙시다.
아무리 찬양으로, 찬양으로 은혜를 받는다고 해도 그걸로만 자라려고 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유라고 성경 말씀에서 얘기해주고 있지만 <laughs> 우유만 아니라 고기이기도 합니다. 참으로 우리를 양육해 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보다 훨씬 더 귀한 것이 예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이 말씀의 달콤함을 체험하고 계속 유지하기를 바랍니다. 지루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까? 바로, 바로 회개하고 그 달콤한 맛을 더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방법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해하기 쉽고 마음에 와닿는 구절들이 필요합니까? 저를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에게 리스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내드릴게요. 일단 거기서부터 시작하세요. 주님의 약속과 주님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과 말씀, 그 사랑의 이야기들, 그 달콤함을 여러분들이 체험하며 그 달콤함으로 진짜 무럭무럭 자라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죄와 여러 죄로 인하여 우리 오늘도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죽임당하신 그 어린 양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도 함께 바라봅시다. 아무리 우리가 사십 년 동안 예수님을 믿었다고 그래도, 아니 백 년 동안, 아니 우리가 그, 요즘은 바, 과학이 발달돼가지고 더 오래, 오래 산다고 그러잖아요. 천 년을 산다고 그래도 우리는 항상 십자가가 필요할 것입니다. 나의 가장 깊고 붉은 그런 죄, 아무리 끔찍하다고 해도 우리 그 십자가를 바라보기만 하면은 주님께서 더러운 피 묻은 손을, 우리의 손을 씻어 주십니다. 아니, 깨끗하게 해 주셨다는 것을 한 번 더 증명해 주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그런 사람이 없잖아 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앞에 반항하고 원망하는 그 마음이 가득한 사람이 이 방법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들었을 때 그냥 하나님이 미워서 절대로 나는 보지 않겠다고 하면서 완순 억지를 부리는 그런 사람 있지 않았을까요?
오늘은 분명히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냥 우리가 머리를 붙잡아가지고 그냥 십자가를 보세요 하고 싶지만 우리는 그렇게는 할 수 없고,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게 해달라고 하고 우리와 같이 십자가가 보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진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사랑한 자들 가운데 주님을 모르고 이 세상에서 헤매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도 우리와 같이 십자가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우리를 매일마다 예수님의 깨끗함으로 안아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주님의 말씀이 매일마다 우리에게 새롭게 되고 참으로 우리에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공급이 되게끔 주님께서 우리가 그것을 느끼게끔, 그 달콤함을 알게끔 매일마다 이런 묵상들 통하여, 특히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